안녕하세요, 좋은 생각입니다. 지금 제 옆에 있는 전기자전거는 미니몬스터라는 이지라이드 미니몬스터의 20인치에 36V에 350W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, 모든 전기자전거는 350W에 36V도 있고 48V도 있는데 대중적인 게 36V에 350W입니다. 지금 제가 이거 가지고 이제 며칠 자출을 하려고 오늘 첫 자출을 했고, 이제 뭘 테스트 하려고 하냐면 얘가 배터리가 다 된 후에 그 외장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걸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 최근에 전기자전거를 타시면서 그 배터리 용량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용량에 대해서 그 기존에 있는 배터리 말고 외부에서 장착을 해서 쓰는 형태의 그런 배터리를 테스트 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배터리는 국내 업체에서 제작을 해서 곧 인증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마무리 단계가 된 걸로 알고 있고, 그 시판을 할 예정이에요. 배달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장거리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보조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, 그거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하고 결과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전기 자전거로 자출하는 장점 중에 하나는 그렇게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땀 흘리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전기 모터를 이용하니까 뭐 크게 땀 흘리지 않고 갈 수 있는 부분에 장점이 상당히 크다고 보는 전기 자전거 자출도 나름 매력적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보조 배터리 테스트는 계속 진행을 해볼 거고, 전기 자전거 출퇴근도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계속 뭐 전기 자전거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정보나 아니면 그 모르는 부분들 그걸 갖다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그리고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말씀드리는 게, 그냥 겉모습과 그 구성 제원만 보지 말고 한번 시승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시승을 해보시고 난 후에 그런 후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저는 이제 출근 시간이 다 돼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